비타민과 관련된 명언을 추적 중에 있습니다.
Vitamin.
자, 시작합니다.
Vitamin.
20대는 2알, 종합 비타민 플러스 비타민 C, 30대는 3알, 종합 비타민 플러스 비타민 C 플러스 항산화 비타민, 40대 이후로는 4알, 종합 비타민 플러스 비타민 C 플러스 항산화 비타민 두 종류이다.
Vitamin.
이승남, 서울대 병원 가정의학과 외래교수. 유효 분석 중.
Vitamin.
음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
Vitamin.
오늘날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많이 먹게 되는 설탕이나 소금 등의 정제식품과 햄버거, 라면 등의 인스턴트 식품들은 열량을 내는 영양소는 넘치지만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과 같은 조절 영양소는 부족해 많이 섭취할수록 영양의 불균형을 초래하게 된다. 김한복. 수많은 종류의 영양제 중에서 종합 비타민 C 1000mg, 유산균, 코엔자임 Q10을 섭취해야 합니다.
Vitamin. Vitamin. Vitamin.
이동한, 교육하는 의사 유튜버. 비타민제는 한꺼번에 먹기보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권장량만큼 나눠서 복용하는 것이 흡수에 도움이 되며 공복에 먹으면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피한다.
Vitamin.
앨리맵. 비타민 C는 하루 500mg만 투약하고 저녁에만 섭취하지 않는다면 요로결석 때문인 암예방에 탁월한 성능을 가진 영양보충제이다.
Vitamin.
앨리맵. 감기 환자와 접촉했거나 목이 간질간질하여 감기 증세가 올 것 같은 느낌일 때 비타민C를 평소보다 2배로 투약하여 면역성을 강화시키세요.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침투를 사전에 막는데 매우 강력한 도움이 됩니다. 해리슨 투약 경험자.
Vitamin.
인플루엔자 환자와 접촉 예상 시 매일 오전 식후 2000mg을 투약, 10대 50여 mg, 30대 1, 000mg, 50대 이후 2000mg 이상 하며 몸의 방어막을 형성하시길 바랍니다.
Vitamin.
반드시 저녁이 아닌 아침 식사 후 투약하시길 바랍니다. 앨리맵. 비타민류 중에서는 항산화 작용이 강하고 동맥경화의 예방에 필요한 것은 비타민 E와 C입니다.
Vitamin. Vitamin. Vitamin.
비타민 E는 그 자체가 산화되기 쉽기 때문에 C와 함께 취하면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E는 호박, 아스파라거스, 쑥갓, 부추, 연어, 고등어, 견과류, 키위 등에 있으며 비타민 C는 딸기, 레몬, 오렌지, 키위 등의 과일류 외에도 고구마, 피망, 유채 등에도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Vitamin. Vitamin. Vitamin.
추적 중, 유효 분석 중.
사람들은 집에서 오래 머물 경우 하루에 비타민 D의 10마이크로그램을 섭취하는 것을 권고합니다. 영국 국가보건서비스 12개월 이내 영유아는 하루에 25mg, 1살에서 10살까지의 어린이는 50mg 그리고 성인은 100mg, 4000 IU 이상을 섭취하는 것을 권고하지 않습니다.
Vitamin, vitamin, vitamin,
문제는 과다 복용을 피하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양을 찾아내는 것이다. 건강한 사람들이 두뇌 다이어트를 위해 항산화 비타민을 복용하는 경우 나는 하루에 비타민 E 400에 800 단위, 비타민 C 500에서 1000mg을 권한다.
vitamin,
항산화 식품과 보조약품은 우리의 뇌를 보호할 뿐 아니라 암이나 당뇨병, 파킨슨병의 가능성을 낮춰주며 감기나 바이러스 등에 대항하는 면역력을 강화시켜준다.
vitamin, vitamin,
게리 스몰, 메모리 바이블. 단 하나의 명언을 찾으셨습니까? 살아생전 단 하나의 명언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인생을 네비하라. 얼라이브맵입니다.
vitamin, vitamin, vitamin.